그렇죠.
네.
맞아요. 우리 코란이 아주 예리하게 봤는데, 그러니까 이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못난이 진주 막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.
뭐야? 응.
크기나 모양이 다 되게 제각각이죠. 근데,
못난이라는 별명 너무 싫은데 사실은 제 옛날 별명.
근데 바로크 진주. <laughs> 근데
아, 근데 눈물 난다.
음.
어, 어.
웬일이야. 어.
이 바로크 진주가 일반 진주보다 좋은 점이 있어요? 뭔가 상품성이 떨어지거나 그렇진 않고?
어, 아니요. 그렇진 않고요. 이게 진주는 빛을 받으면 예, 진주 표면에 있는 그 진주층에서 아주 특유의 빛이 이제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잘 보면은 못난이 진주 자체가 일반 동그란 진주 대비 굴곡이 훨씬 더 많아요. 파여 있거나 올라와 있거나 하는 부분이 되게 많기 때문에 빛을 받았을 때 이게 오리엔트가 올라오는 면들이 점점 더 많아서 좀 더 섬세하게 오로라가 더 많이 올라오는 거죠.
어, 그러니까요.
지금 저렇게 우리 각질 없으면 한 것처럼.
예쁘다. 없으면은 참 고급스러워.
봐봐. 부티난다.
너무
너무 예쁘다.
예뻐요. 어, 진짜.
예쁘네요. 너무 예쁘네요.
어, 갑자기 되게 또 통장 달라져
어, 너무 예뻐.
아니, 정말 고급스러워졌어요.
보여.